22강의 2번 지문. 몇 년 전에 캔자스의 주립대학교에서 나는 강의를 했습니다. 빠르고 간소한 의사결정에 대한 강의요. Lively가 뭐 활발한 이런 뜻으로 해석이 돼가지고 이 활발한 토론 후에 나의 친절한 주최자가 나를 초대했습니다. 저녁 식사에. He did not say where. 예. 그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예. 여기서는 where이 이제 장소로 해석이 됐습니다. The ride was long, too long, I thought. 예. I thought, 예, the ride was long, too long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 이렇게 도치를 해가지고 좀 강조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거 역시 이것도 이제 부사로 한 번 더 <laughs> 강조하려고 쓰였죠. 그래서 나는 생각했다. 예, ride가 이제 탑승이란 뜻인데 차를 타고 가는 예, 시간이 너무 길고 너무 길다고. 멀리 멀리 갔나 보죠. I guessed that 나는 생각했습니다. He was taking me to a special restaurant. 그가 나를 예, 특별한 예, 식당으로 예, 데리고 가고 있다고. 아마도 with a Michelin star or two 해서 이제 그 미슐랭이라고 아시죠? 이 미슐랭 별을 이제 한 개나 두 개 정도 가지고 있는 그런 특별한 식당으로 나를 데려가는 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멀리 가지, 안 그러겠어? 하지만 캔자스에서 예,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사실 we were headed to 예, 우리는 향하고 있었다 라는 거죠. 어디로? 예, 매우 특별한 식당인데 albeit of a different kind 해서 예, albeit 하면은 뭐뭐이긴 하지만 예, 그래서 이제 예, 부사절로 여기 이렇게 와 부사구로 이렇게 왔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약간 좀 다른 종류이긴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The Brookbill Hotel was packed with people. Be packed with 뭐뭐로 가득 찬, 빽빽한 이런 뜻이니까요. 사람들로 빽빽했는데, 예, 어떤 사람들로 빽빽했냐면은 eager to dine. 예, 저녁을 먹으려는 사람들로 빽빽한 이렇게 된 거죠. 예, 사실은 이것도 이제 who, were 이게 있었는데 이제 생략되고 이것만 쓰인 거죠.
그리고 when I sat down and looked at the menu, 내가 앉아갖고 메뉴를 봤을 때 I knew, 나는 알았습니다. Why my host had taken me here. 예, 그 나의 주최자, 나를 초대한 그 예, 주최자가 나를 왜 여기로 데려왔는지를 알았대요. 자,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로 시작하는 이거 의문사절, 우리 다른 말로 간접 의문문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 예, 과거에 있었던 일이니까 지금 식당에 도착하기 전에 이 사람을 데려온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대과거 시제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There was nothing to choose from. 예, 예. Was nothing이니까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선택할 것이 없었다는 거죠. The menu listed, 열거해 놓다 이런 뜻인데 예, 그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exactly one item, 한 가지의 목록만을 예, 적어놨기 때문인 거죠. 즉, 예, the same one every day. 예, 그 같은 것을 매일. 즉, 이것도 못 알아들을까봐 half a skillet of fried chicken with mashed potatoes, 예, cream style corn, baking powder biscuits, and home style ice cream. 예, 이게 이제 매일 예, 제공되는 같은 예, 그 음식이라는 거예요. 그 식당에서는. 네. 그래서 뭐 굳이 이걸 또 설명을 하자면은 예, 이제 으깬 감자가 곁들여진 이제 예, 프라이드 치킨인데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그 프라이팬에 이제 같이 그 뭐야 서빙돼서 나오는 거죠. 그게 이제 닭튀김이 근데 이제 절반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cream style corn, 뭐 크림 스타일 옥수수, 옥수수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Baking powder biscuit 조금 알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예, 비스킷인데 그 KF 땡에서 파는 그런 비스킷이요. And 그리고 이제 집에서 만든 것 같은 아이스크림. 이런 것들을 이제 제공해주는 매일 똑같이 네. <laughs> 그런 식당으로 데리고 간 거죠. People around me, 내 주변의 사람들은 came from all over the place. 예. 여기저기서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뭘 위해서? 예, 즐거움을 위해서. 근데 어떤 즐거움이야? Not having to make a choice. 선택을 하지 않는 기쁨을 위한 것 때문에 예, 여기저기서 왔다 라는 거죠. And 그리고 you can bet. 예. 그리고 틀림없이 The hotel knew. 예, 그 호텔은 알고 있었을 것이야. 예, 알고 있었다. 알고 있었을 것이야가 아니고 알고 있었다. 뭘 알고 있었어? How to prepare their only dinner. 예, 그들의 유일한 저녁 식사 방법을, 예, 그들의 유일한 저녁 식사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게 뭐야? 그것은 예, 맛있는 예, 뭐 식사였다라는 거죠. 예. <laughs> 예, 그래서 이거 how to 부정사는 이제 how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it은 예, 그 호텔을 얘기하는 거죠. 그 호텔의 식당은 늘 한결같은 아까 위에서 얘기한 요 메뉴로다가 맨날 제공을 하는 겁니다. 근데 되게 맛있게 했나 보죠. 그러니까 이제 이 맨 처음에 이 강연자, 이 글을 쓴 사람이 여기서 뭐라고 얘기했었냐면은 빠르고 예, 간단한 의사결정이라는 주제로 <laughs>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강연자를 초대한 이 주최자가 <laughs> 예, 그런 식당으로 데려간 거죠. 빠르고 간소한 의사결정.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메뉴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예, 뭐 이렇게 선택할 그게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이걸 이렇게도 바꿔 쓸 수 있겠죠. 아이고, 예, 그리고 이걸 또 다른 표현으로 얘기해 놓은 거가 예, 요거, 예. Exactly 예, one item, the same one every day. 예, 정확히 한 가지 품목, 매일 똑같은 품목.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자, 시험에 나올 만한 거는 딱히 없고요. 굳이 나온다면 지금 이렇게 노란색으로 밑줄 친 부분이 빈칸으로 나올까요? 예, 좀 내용이 쉬워가지고 예. 어법적인 것만 좀 보고 갈게요. 예, where 여기서 이제 장소를 뜻하는 걸로 쓰였고요. 그죠? Be packed with, be eager to 예, 라는 표현 봐주시고, 아, 의문사절이 예, 쓰였어요. 그죠? 밑에도 또 의문사절이 나오죠. 여기요. 의문사 구죠. 엄밀히 얘기하면 그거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것도 봐주시고.